준우! 맛있는 냄새. 그치, 맛있는 냄새 나지? 좀 뜨거울 것 같은데? 어때? <laughs> 너무 뜨거워. 좀 식혀줄게. 이제는 좀 식었을 거야. 어때? 어때? 브로콜리만 한번 먹어볼래? 냠냠? <laughs> 별로야? <laughs> 아이고, 별로야? 이건 별로야? 브로콜리도 별로 안 좋아해? 아? <laughs> 아, 너 너무 웃기다. 응? 준우야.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, 브로콜리. 응? 준우. 자, 그래도 받아먹긴 하네. 응? 준우야. 잉, 별로야. 준우 이거 먹고 접종 맞으러 가야 돼요. 엄마 접종 맞추러 가줄 건데. 왜? 어떡하지? 접종 맞으러 갈 건데, 우리 준우. 응? 준우야, 맘마. 아, 브로콜리만 먹어봐. 알지? 알지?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, 너. 자세는, <laughs> 사장님 자세가 왜 이래요? 별로야? 고기 좀 섞어줘 볼까, 그러면? 냠냠. 옳지? 이제 좀 고기 맛 좀 나지? 어때? 잉, 별로야? <laughs> 그것도 별로야? <coughs> 그것도 별로야? 별로야? 맛없어? 한번 한 번 더 먹어봐. 어때? 응?
그것도 별로야? 응, 아유, 아이고 잘 먹는다. 어때? 맛있나? 응? <laughs> 괜찮아? 브로콜리 막 입에 덩어리가 막 뛰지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옳지 잘 먹는다. <laughs> 살짝 돌려볼까? 카메라가 보이게. 또 쭈쭈쭈쭈쭈. 준우야, 냠냠. <laughs> 너 브로콜리 별로 안 좋아해. 아, 너무 웃기다, 너. 브로콜리 안 좋아하는구나. 자, 받아먹긴 받아먹는데. 고기가 더 맛있지. <laughs> 아, 너 너무 웃기다. 냠냠? 덩어리가 져서 싫어하는 건가? 브로콜리가 싫은 건가 모르겠네. 응? 준우, 고기도 줄게, 엄마가. 끝에 고기 있어, 고기. 고기, 고기. <laughs> Oh no. <laughs> 별로야? 고기도 별로야? 브로콜리가 너가 별로구나. 엄마가 숟가락 하나 줄게. 이거 가지고 놀아. 자, 냠냠, 냠냠. 옳지. 어, 별로야? 싫어? 어, 이거 싫어요, 준우? <laughs> 싫어요, 이거? 어, 이거 뱉어냈어. 싫은가 봐. 싫었어. 이거 줄게. 자, 냠냠.
<laughs> 어머, 어떡하냐? 너 이거 싫어하면 안 되는데. 어머, 이거 싫어하면 엄마 이거 만들어 놓은 거 엄청 많은데. 덩어리죠. 어머, 어머, 이거 어떡하니? 고기도 다 뱉어내고. 준우야. 싫어? 조금씩 줄게, 그러면. 안녕. 싫은가 봐. 어머. 냠냠, 냠냠. 준우 냠냠. 어머, 어떡해. 어머, 싫어. 안 줘. 먹어야 돼, 너. 배고프잖아. 큰일 났다, 너. 이거 <laughs> 이유식 거부를 이렇게 한다고? 응? 조금씩 줄게, 그러면. 조금씩. 안녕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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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 알았어. 그럼 너, 어이구. 야, 이렇게 뱉어내면 어떡해. 안 되겠다. 잘 먹을 줄 알고 엄마가 이걸 안 했는데 잘 안 먹네. 준우, 이거 하고 먹자. 됐다. 손은 이렇게 빼고. 자, 안녕. 한번 먹어봐. 한번 먹어봐, 준우야. 냠냠 씹어. 냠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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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
냠냠? 별로야? 어떡하지? 준우야? 엄마 엄청 많이 만들어놨는데 너? 고기도 안 먹을 거야? 고기도 좋아했잖아. 응? 아, 별로야? 진짜? 별로야? 냠냠냠냠냠. 어때? 어때? 어머, 뭐 별론가 봐. 어떡해. 어, 싫어? 오, 그렇지. 냠냠냠. 이렇게 먹는 거예요. 그렇게 먹는 거예요. 뱉어내면 안 되고. 우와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준우야. 예. 장난감도 보여주고 하고 싶은데 안 되네. 준우. 그럼 고기는? 고기는 엄마가 예쁘게 갈았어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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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고기는 괜찮아? <laughs> 고기는 괜찮아? 응? 고기는 괜찮아? 헉, 냠냠? 고기는 괜찮아요? 냠냠, 냠냠. 옳지. 고기 봐, 고기지, 고기. <laughs> 고기, 고기. 냠. 오야, 고기다, 그치, 준우야. 조금 조금씩 엄마 섞어서 줄게. 냠냠. 아, 옳지. <laughs> 별로야? 냠냠. 준우 냠냠. 냠냠. 얼굴 잔뜩 묻혀놓고, 그치? <gasps> 고기, 고기, 고기. 냠냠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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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저도 고기. 그치, 고기. 야, 너 벌써부터 이렇게 거부를 한단 말이야?
도대체 뭐 하는데 저렇게 쿵쿵거릴까? 조금씩 줄게. 냠냠 냠냠 냠냠. 별로야? 어, 싫어. 어디 갔어? 준우, 다시 한 번 더 엄마랑 이거 할까? 슝 슝. 엄마가 너무 초계살만 먹였나 보다. 초계살만 먹였나 봐요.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. 야, 냠냠. 야. 그렇지? <laughs> 조금 조금 섞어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? 괜찮은 것 같아? 냠냠. 조금 조금 섞어줬는데 괜찮아? 냠냠. 냠냠. 냠. 옳지. 냠냠냠. <laughs> 싫대. 싫어. 고기만 줘. 근데 채소도 먹어야 튼튼한 어린이가 되는 거야. <laughs> 괜찮아. 흘리면 닦으면 되지. 준우, 냠냠, 냠냠. 옳지. 옳지. 아, 엄청 잘 먹는다, 우리 준우. <gasps> 우와, 완전 멋있는 어린이잖아. 어린이라기보다 멋있는 아기잖아. 맛있어? 우와, 우리 준우 완전 예쁜 어린이다. 예쁜 애기다. 준우, 냠냠. 뭐 봐? <laughs> 뭐 봐? 냠냠. 냠냠. 옳지. 옳지. 그렇게 먹는 거예요. 맞았어요. 맛있어. 이거 먹고 오늘 병원 갔다 오죠. 냠냠. 옳지. 오, 싫어, 이거는. 이게 무슨 맛이지? 그치, 준우야. 이게 무슨 맛이지?
<laughs> 냠냠이? 그렇지. 그렇게 먹. <laughs> 이제 잘 먹네. 맛있지, 이제. 맛있지? 준우 맛있지, 이제? 냠냠. 냠냠, 냠냠. 옳지. 냠냠. 냠냠. <laughs> 냠냠, 냠냠. 옳지. 처음에 이 식감이 뭔가 했지, 지금. 그치? 처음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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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그렇게 다 뱉어내면은 엄마가 속상한데. 냠냠. 알지? 냠냠, 맛있어요. 슈. 옳지. 옳. 사장님, 얼굴에 다 묻히고 드시네요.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, 사장님. 우리 사장님은 편식하시면, 어머, 먹고 싶어? 냠냠, 냠냠, 냠냠냠. 뭐야, 브로콜리랑 고기가 볼에도 들어갔네요. 응? 우리 사장님. 냠냠냠냠. 냠냠냠. <laughs> 아니야? 냠냠? 우와, 엄청 잘 먹는다 이제. 어이구. 어이구. <laughs> 볼에도 고기를 붙이고. 귀엽네. 붙이고 먹어. 냠냠. 준우 냠냠. 냠냠. 옳지. 괜찮아졌어 이제 이 식감? 중기 식감 괜찮아졌어? 괜찮아졌어. 처음에만 이렇게 거부한 거지? 이게 처음이라서. 옳지? 맛있어요, 준우씨? <laughs> 옹요, 옹요. 준우 냠냠. 냠냠. 어유. <laughs> 냠냠. 사장님, 고기도 드실 시간. 냠냠. 옳지. 어이구, 맛있다.
준우 엄마가 고기 먹이고 브로콜리도 먹였지롱. 브로콜리도 잘 먹네 우리 애기는. 아, 냠냠. 빨리 빨리 줄게, 빨리 줄게. 냠냠 냠냠. 왜? 왜? 여기다 놓을게요, 우리 준우씨. 이게 뭐야? 우리 준우 장난감인데. <laughs> 손가락도 오잉 이렇게 슝 슝슝 이렇게. 배고팠죠? 아, 오야, 오야, 요렇게 했어. 요렇게 하고 저렇게도 했어. 그랬어. 아, 아, 냠냠. 우리 준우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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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슝 최고 최고. 엄마 손에서 밥풀이 잔뜩 묻었네. 냠냠 냠냠냠냠. 옳지. 손가락은 반찬이야? <laughs> 손가락은 반찬이야? 냠냠. 준우 손가락은 반찬이에요? <laughs> 준우야, 손가락은 반찬. 엄마가 주는 건 밥. 고기 반찬이 아니라 고기밥. 근데 지금은 냠냠 냠냠냠냠. 알지. 오야, 아, 아. 짠짠 짠짠 짠짠짠짠짠 짠짠짠짠. 온몸에 밥풀이랑 밥풀은 다 묻히고. 그치 준우? 다 묻혔어. <laughs> 큰일 났다. 냠냠 냠냠. 반찬이 더 맛있어? 손가락 반찬? 손가락 반찬이 더 맛있죠요. 냠냠이 먹어줘. 냠냠. 응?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잘 먹네. 다행이다. 처음에 거부하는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. 준우야, 준우야, 다 먹어간다. 냠냠 냠냠냠냠. 옳지. 가득 줄게요. 우와, 엄청 잘 먹는다, 냠냠이.
고기 맛이 안 나? 그럼 다 먹었으니까 네가 다 먹었잖아 처음에. <laughs> 이제 풀맛밖에 안 나? 브로콜리 맛밖에 안 나지? 브로콜리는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. 준우야. 냠냠. 엄마 초장 안 찍어줘서 그래? 여기 또. 이거 보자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 오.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 <coughs> 요거 보자. 준우야, 엄마가 텐션을 좀 올릴게. 유. 축축. 준우, 냠냠냠냠냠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준우 좋아하지, 이거. 슉 돌려줄게, 엄마가. 이렇게. 돌아간다. 준우 냠냠, 냠냠. 옳지. 어이. <laughs> 어이. 얼마 안 남았다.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한 세 입 먹으면 끝나겠다. 냠냠. 어우야. 호호. 이걸로도 안 돼, 이제? 이걸로도 안 돼? 슝. 준우 슝. 준우, 준우. 슝. 냠냠. <laughs> 슝. 재밌다, 그지? 냠냠 씹어야지, 씹어야지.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 해야지요. 그렇지요. 슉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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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을 다시 만들 때는 한 번 더 갈아야겠다. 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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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따라단, 따라다단. <laughs> 짠. 준우. 야, 이거 주세요. 알았어요. 줄게요. 줄게요, 줄게요. 엄마가 줄게요. 밥불도 다 흘리고 먹기는 하는 거야. <laughs> 오, 엄청 잘 먹네, 우리 애기. 재밌지? 준우야. 옳지. 마지막 한 입 남았다. 마지막 한 입 남았다. 슉.
<laughs> 먹기 싫었어? <laughs> 먹기 싫었어? 야. 먹기 싫은가 보다. 알았어, 안 줄게. 준우. <laughs> 먹기 싫은가 봐. 싫어. 알았어. 준우야, 싹 긁었다. 싹 긁었어. 너 브로콜리 아까 안 먹더니 싹 긁어 먹었죠? 그치? 짜잔. 좋아? <laughs> 좋아? 냠냠? 마지막 한 입 남았다. 냠냠? 아파. 손으로 치면 안 돼. 손으로 치면 안 돼. 손으로 치면 안 돼. 옳지. 옳지. 다 먹었어요. 와, 다 먹었어요. 준우, 와, 다 먹었어요. 와, 우리 준우 다 먹었어요. 얼굴도 닦아주고. 예. <laughs> 다 먹었어요. 치워주고요. <laughs> 알았어. 우리 준우 거 여기 있지. 책상에 흘린 건 다 닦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, 사장님? 병원 갑시다, 얼른. 맘마 먹고 병원 가기로 했지, 엄마랑. 응, 그치. 우리 준우 이제 주사 무서워하는데 어떡하지? 응? 준우, 옳지, 옳지. 옳지. 어떡하고 싶어서 이렇게 막 봉, 봉, 응? 준우, 준우요. 어떻게 하고 싶은데요? 화났어? 엄마가 그거 막 먹기 싫은 거 막 먹여서? 아니면 양이 너무 적어서 화났어? 자. 어때? 우와, 우와, 옷 갈아입고 가야겠다. <laughs> 준우 옷 갈아입고 가야겠다. 응? 옷 갈아입고 가셔야겠어요. 빨리 가야겠네. 시간이 없네. 준우 병원 갔다 올게요.